다자녀 혜택 안내 말고 후기 본 적 있어요? 사남매 현실 다둥이맘이 알려줄게요. 삼십 퍼센트 할인? 진짜? 오늘의 리뷰템 전기요금. 자, 칠월 실사용 리뷰 갑니다. 기본 요금, 전력량 요금, 기후환경요금, 연료 비조정액 다 더하면 십일만 삼천삼백칠십칠 원에 삼십 퍼센트면 그럼 삼만 사천십삼 원 할인이 맞는데 실제 할인액은 만 육천 원. 아, 이게 바로 한도라는 옵션입니다. 이게 다가 아니죠? 부가가치세, 전력기금까지 더해지면 칠월 최종 납부액은 짜잔. 네, 현실은 이렇습니다. 그런데 여름이라 에어컨 때문 아니냐고 하신다면 세탁기와 건조기도 있지요. 아끼자. 아껴야 잘 살지. 여기까지 육 인 가구 전기요금 솔직 후기였습니다. 다음엔 어떤 후기로 돌아올까요?